다음 소식입니다. 저출산과 지방 소멸의 그림자가 학교를 덮치고 있습니다. 강원도 내 초등학교 20곳은 올해 신입생을 단 한 명도 받지 못했습니다. 신입생이 단 한 명뿐인 학교도 20곳이나 됐는데요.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텅 빈 학교, 학교 통폐합 속도는 더욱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. 김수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횡성의 한 초등학교입니다. 전학년 통틀어 학급수는 2개, 전교생은 4명뿐입니다. 신입생은 올해도 없습니다.
없어요. 애들 보기가 힘들어요. 골목에서. 그래도 우리네도 이래 다니다가 애들 소리만 나도 아주 엄청 반가움을 느끼는데 애들 만날 수가 없어요. 그 정도예요.
신입생 없는 이런 초등학교가 올해 강원도에 20곳이나 됩니다. 신입생을 한 명 받은 학교 역시 20곳입니다. 이 학교들, 도서 산간에 있는 학교들일까요? 한번 보시겠습니다. 신입생이 없는 학교에는 춘천이나 강릉시 등 강원도 내에서 비교적 규모가 큰 지자체에 있는 학교도 신입생이 없는 학교에 포함됐습니다. 학교 통폐합은 시간 문제인 건데요. 2023년도 강원도 내 초등학교 현황을 보시면 본교인 경우 10명, 전교생이 10명 이하, 분교인 경우 5명 이하일 때 통폐합 집중 추진 기준 대상이 됩니다. 이 학교가 23곳으로 나타났고요. 통폐합 권장 학교도 66곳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강원도 내 전체 초등학교 중 통폐합 위기에 있는 학교가 24.2%에 달합니다. 올해 강원도 내 초등학생 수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올해 초등학생 수는 69,523명입니다. 지난해와 비교하면 2,089명 감소한 건데요. 지역별로 보면 원주가 558명 감소로 가장 크게 감소했는데 양구에서 4명 소폭 증가한 것을 제외하고는 17개 시군에서 모두 감소했습니다. 도교육청은 학생 수 감소로 학급 정원을 줄이는 것에 대한 요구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한다며 앞으로 학생 수 추이와 교실 여건, 교원 정원 등을 고려해 학급당 적정 학생 수 기준을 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수아입니다.